괜찮아. <laughs>
I wish I had a little more time with you, baby. Time to figure out what this could be. I dreamt of a life in a small town that wasn't enough for you somehow. I just wish I had a little more time with you, baby. Weeks and months and years they passed, and I knew it wouldn't last. When tears streamed down my face, my mama said, all the nights that end in heartbreak gonna pay off someday.
그리고 턱받이 진짜 귀엽다. 근데 다들 겁먹었어. 잘생겼어, 다들.
너 거의 거의 동남아 여행하는 탐험 가는 느낌으로 입고 나왔는데?
아, 이걸 쓰고 따라야 되나? 아, 오케이.
이게 뭐라고?
우리 지금 다 hawaii 약간 느낌 내는 거야.
네, 맞아요.
아,
좋아, 좋아, 좋아.
Killing time, Friday night.
언니 너무 잘하고 있어요.
Found a photograph of us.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오빠도 다 했어?
Without cares and worn out clothes. Doesn't seem so long ago. Now I'm just sitting here bored at home.
And it really got me thinking of the times we took off on the road. I can't remember where we headed that night. We were cruising round.
아, 그래? 아, 나 그냥 하나만 줘도 돼?
미안해.
따라줄까?
어? 다 따랐는데?
아, 콜라 따라줄까?
다 따랐어.
아, 다 따랐어. 아,
성의가 없네. 예수님이라도 그려.
안 맞네, 안 맞아.
십자가라도.
어.
지금 골고다 언덕이라도 그래야 되는데.
Jesus Christ.
아, 그래요. 메리 크리스마스.
말할 수가 없어. 어. 오월 삼십일 생각하고 있어.
누구 나 누가 문제인 거야 지금? 여기
오월 삼십일.
오빠들 <laughs> 조금
누가 문제야?
누가?
저기.
누가 문제야?
오월 말 유월 초.
오빠.
아니야.
잠깐 일어나서 저기 오빠 둘이 잠깐 나가봐.
아. 화장실 좀 끝났나요?
지혜, 지혜 의자에 한번 앉아봐.
근데
끝났나요?
지혜, 지혜 의자에 한번 앉아.
옛날에 에그인을 언니네 집들이 가서 먹지 않았나?
어, 맞아.
성현이가
옛날에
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긴가 보다.
근데 원래 새우 안 들어가잖아.
오빠네 그냥 집.
새우? 새우 뭐 넣으면 되지 뭐.
뭔가 그게 정석은 아닌 것 같고
헷갈렸어.
맞아. 약간 약간 퓨전 느낌이네.
맘대로 때려 넣는 것 같아.
뭐야 이건? 물
아, 네네.
로리스하우스에서도 한번 했었는데.
빵은 왜 준 거지?
우리가 얹어먹어.
에그인이랑
제 vlog에 출연해 주실 수 있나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뭐 말하면 안 돼.
아, 말은 하지 말라고?
뭐, 뭐 하는 건데?
아, 소리가 들어가?
vlog.
나 요즘
소리가 들어가나?
소리도 들어가더라고.
아, 그래?
어.
조금씩 먹어, 먹어, 이제 먹어요?
아, 먹어도 되는 거야, 이제?
I know it's nothing new, but it's so good to see you. We do this every day, and I'm still so amazed by you. And I remember every day that I spent with you. The look you had upon your face when I said goodbye. I don't know why I let you go, but I was young and dumb, and all that I have left from that time is a picture of you. I could talk to you for hours, and we stay up all night. And when morning came, we Make breakfast in bed. I don't.
A조고 여기가 B조인데 B조는 B조끼리 알아서 이거 긋고 A조는 A조끼리 알아서 사다리 긋는 걸로.
이렇게 하나씩 놔주세요.
오케이?
골라서 놔준다.
그치 그치 맞아, 그게 맞아. 지혜야.
예.
어,
진짜요?
왼쪽 당겨가지고.
마마마마마마마 점프 밑으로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야지, 내려가야지, 내려가야지.
밑으로 가야지 바로. 어.
어, 밑으로.
어, 나야.
우와.
어.
이거 진짜 로맨틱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레스토랑이야, 뭐야?
아니에요.
어, 나, 아, 아무거나, 언니들 몸, 어, 아, 어, 나 다 좋아.
맥주 안 드시는 이거 어떻게 이렇게 뚝딱뚝딱 했어? 어, 뚝딱하지 않았어?
호젤 혹시 호젤 드실 분 있나요?
오빠는 열회지 원래.
아, 이거 근데 어떻게 담기지가 않는다. 진짜 이런, 이런.
아, 너네가 여기
아, 진짜? 아, 미쳤어. 너무 sweet해.
어, 오케이. 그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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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공대생이지 그래도.
그게 뭐야?
공대생이잖아.
말을 얹지 마.
힘들겠다, 소프트 보트. 꿈이야, 생시야.
아니, 아니, 뭐 아무것도
와, 진짜 미쳤다.
너무 귀여워. 이건 뭐야?
그니까.
언니 이건 뭐야? 이 안에 이거는 스틱 프로슈토 말인데.
우와. 어. Oh my god. 힘들지.
오늘 쓰러지겠는데. 그러네.
어, 이게 사이즈 이슈 때문에 저기 승현 오빠는 네.
하이네켄.
하이네켄 느낌 나는.
어, 이건 약간
와.
아, 이거는 저희가 하나하나 고른 겁니다.
자, 이거 스포츠 원스 이제 나머지 네 분의 싸움이에요.
오.
아, 진짜?
유태안 라이프 파라다이스 가 담겨있는
오.
약간 하이네켄 느낌이길래.
티셔츠고요.
오.
어머머.
소리 없는 싸움이 시작됐다.
너 맥주 좋아하니까 골랐어.
맞습니다. 하와이 하이.
지 울면 안 된다고.
나, 나 이걸 보면서 웃고 있었어요.
아, 근데 왜
아니, 아니 나 찍는 줄 알고서.
얼굴 안 나와, 얼굴 안 나와. 얼굴 안 나와, 얼굴 안 나와.
뭐하러 웃어?
이제 얼굴 나와요.
나요?
어, 그러네.
아, 너무
근데 약간 similar look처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근데.
너무 잘 어울려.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그러면 진짜 사고 사 사줘야지 뭐.
진짜 cute.
<laughs>
아니 근데 또 오빠가 이걸 입으면 너무 가벼워 보여.
<laughs>
제가 이렇게.
아니 카톡으로 하면 되지 않아?
<laughs>
카톡으로 이렇게
고르는 순서는 뭐야?
번호 번호 사다리 타기를 해야 되나?
제일 좋은 건 애매한.
오케이. 아, 맞네.
아, 이거 쓸모없는 거 맞아?
왜, 왜, 왜?
너무 비싼 거 같아. 어, 여성분들 있네, 여성분들.
어. 우리가 이걸 보고 아마 생각을 할걸?
진짜
아, 재밌게. 어, 너무 미쳤어.
진짜 좋아한다.
다행이다.
언니 너무 힘들어서 그래. 대박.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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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근데 이거 제한 시간 있나요?
안 들리지? 안 들리지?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아니, 가만히 앉아서 크게 말해.
안 들리지? 안 들리지? 안 들리지? 어, 어, 뭐야, 뭐야.
어떡해, 어떡해.
나가라고?
아, 진짜 웃겨.
조,
이, 조인성?
아.
동석?
마동석.
마동석?
최근 영화.
마동석.
나 이제 알았어.
무슨 hawaii 전통 악기인데.
아, 몰랐어.
이게 뭐, 뭐래더라? 다 설명을 해줬는데 아줌마가 진짜 물어보고 다 말해주더라고.
그러니까 우만 알겠어.
유에 있어.
음.
아, 되게 신기하다.
볼케이노.
볼케이노.
어, 이 대 일 대 일.
슈 뭐야?
볼케이노 알았어.
근데 근데 지는 지브라가
아, 우리 이번에 그 우리 맨날 가던 라니아케아인가? 거북이 많이 나오는 그 beach 있잖아.
어, 어,
노스쇼어 있는 거.
응.
큰 거북이 막 누워.
어, 근데 이번에 갔는데 진짜 엄청 많은 거야. 그리고 거기 막 파도가 치는데 아주 그냥 꼰대 꼰대.
아, 현실 같지 않았어. 나 아무 말도 안 해야지.
I wanna go out and face the cold, but it's a really good time for a monologue. Can't let this pass, I find it hard to breathe. Time is Up, the bell has rang, and it is really hard to understand. But losing you now is the only choice for me.